스마트 사업단장 이충목입니다. 저희가 작년 12월 30일 27일자로 경제자유구 예비 지정이 됐었는데 언론 브리핑을 못했고 또 보도자료만 냈기 때문에 앞으로 추진 계획하고 또 그동안 진행됐던 과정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하고자 합니다. 브리핑을 하고 난 이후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도 됐고 해서 원래 우리 시흥시가 또 크게 역동하는 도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 미래 기억이 있고 현재 기억, 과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해를 시작했기 때문에 과거의 아름다운 기억을 되새기면서 올 한 해를 간다면은 시흥시가 또 큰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기자분들도 시흥시 발전에 많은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준비된 사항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스마트시티 사업단장 이충목입니다. 지난해 12월 27일 시흥 배곧지구와 광주, 울산과 함께 항해 경제자유구역 예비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는 신청 대상지 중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지정된 것으로 시흥시가 4차 산업 혁신 생태계 조성을 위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미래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매우 뜻깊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은 산업통상자원부가 지정하는 특별경제구역으로 외국인 투자와 기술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세제 감면, 규제 완화 등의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시흥 스마트 캠퍼스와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 등을 유치하며 4차 산업도시로 도약 중인 시흥시는 경제자유구역을 통한 추진력 확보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이에 시흥시는 경기도와 협의하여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해 왔습니다. 지난해 5월 타당성 및 개발계획 수립 용역을 착수하고 9월에 정왕지구와 배곧지구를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 대상지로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후 10월부터 약 3개월 동안 서면평가와 현장심사, 발표평가, 종합평가 등을 거쳐 시흥 배곧지구가 최종 예비지역 대상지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향후 관계되는 중앙부처 협의 등을 통해 오는 6월 공식 지정이 확정되면 개발계획 및 실시계획을 수립하여 내년도에는 본격적인 사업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배곧지구를 글로벌 4차 산업 선도기지로 조성하겠습니다. 이번에 경제자유구역으로 선정된 시흥 배곧지구는 서울대 시흥 스마트캠퍼스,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 등 산학연의 연계에 유리한 앵커 시설이 들어서고 주변 시와 MTB 및 시흥 스마트허브 등과 함께 산업활동의 집적지로 개발이 가능하다는 점 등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배곧지구는 교통과 물류, 사람이 모이는 수도권 유일의 신성장 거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흥 배곧지구는 총 사업비 1조 6,681억 원이 투입될 예정으로 2027년까지 육해공 무인이동체 연구단지와 글로벌 교육의료 복합 클러스터를 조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먼저 무인이동체 연구단지는 4차 산업시대에 대비해 각종 무인이동체 기술을 연구하고 실증하는 사업장 시험장으로 개발하고 서울대, 연세대 등 6개 대학과 현대모비스, 삼성전자 등 40개 기업이 참여하는 산학연 연계 혁신 생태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센터, 대우조선해양, 시흥수조연구센터, 항공연구센터의 설립 유치를 통해 육해공 무인이동체의 연구산업을 중점 육성하겠습니다. 글로벌 교육의료 복합클러스터는 월드뱅크, 아시아개발은행 등의 국제기구와 서울대학교 800병상 규모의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 등과 연계해 세계적인 의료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중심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한국산업기술대학교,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지역병원 등과도 협력해 지식, 융복합을 통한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다음은 배곧 경제자유구역 조성으로 2조 원 이상의 경제효과가 기대됩니다. 배곧지구가 황해 경제자유구역에 지정되면 국내 투자기업의 각종 세제 혜택과 자금 지원 등이 주어지게 됩니다. 외국인 투자기업에 대한 조세 감면, 수도권 정비법의 각종 규제 완화, 외국 교육의료기관 설립 허용 등 정주 환경 개선, 국공유지 임대 및 임대료 감면 등의 인센티브가 제공되어 외국 자본 투자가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시흥시는 국내 기업 투자 5,561억 원, 외국인 투자 유치 5,560억 원, 일자리 창출 1만 5천여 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실제 개발에 따른 경제성 분석 결과 생산 유발 효과는 5,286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1조 9,622억 원, 고용 유발 효과는 1만 5,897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배곧 경제자유구역은 이처럼 지역 내 직간접 소득 창출 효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고용 창출 효과를 유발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송도 신도시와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 시흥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시흥시가 국가 경쟁력 향상의 구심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전국 7개 경제자유구역 중 황해 경제자유구역은 2개 지구에 불과하여 가장 규모가 작습니다.
시흥시를 비롯한 서해안권 도시들이 산업 성장 기반을 확보하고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혁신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황해 경제자유구역 확대로 발전 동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경제자유구역 개발과 투자 효과가 시흥시를 넘어 서해안권 도시에까지 확산되고 나아가 국가 전체의 경쟁력을 높이는 촉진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의가.